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우리 삼십팔 절로 사십삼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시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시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저녁에 우리 기도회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우리 영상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온 가족이 아주 경건한 믿음 생활을 하는 이런 가정이 있다면 아마 굉장한 축복을 받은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모든 여러 가지 가족 구성원들이 시간이 일치되지 않고 맞지 않아서 우리 온전하게 가정에서 이런 경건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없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우리 경건한 이런 믿음 생활을 하는 가정들이 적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 우리, 우리나라에 이 기독교가 들어와서부터 시작해서 믿음을 계속 이어온 가정들이 있죠. 사 대, 오 대, 지금 아마 육 대쯤 아마 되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를 이어서 믿음을 지키는 가정은 얼마나 복된 가정일까요? 아마 하나님은 그런 가정을 통해서 아버지 큰 영광을 우리 받으시는 것을 믿게 됩니다. 우리 가문의 영광이라는 말이 있죠. 이런 가정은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이 축복받은 가문의 영광이 있는 그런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고넬료 가정은 사실 이 십 장 일 절부터 우리 끝절까지 읽어야 우리 맞는 말인데 너무 기니까요. 끝부분만 좀 봉독을 했습니다. 이 고넬료 가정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사, 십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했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기도하는 가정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가정의 신실한 믿음을 받으시고 주의 사자를 보내서 베드로를 초청하여 말씀을 듣게 하실 때 그 가정을 구원해 주시고 그 장소에 성령의 은사가 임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를 높여 찬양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고넬료 가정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넬료 가정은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스크린을 보시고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경건이란 말은 우리 헬라어로 유세베이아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거룩하다, 구별되었다, 성별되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 사람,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 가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넬료는 로마의 백부장이죠. 주둔군의 백부장. 옛날 로마 백부장은요, 엄청나게 용맹스럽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 그 로마 군대에서는요, 전쟁이 일어나면은 맨 먼저 지휘관이 나가서 돌격 앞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우리 한국 군대는 뒤에, 뒤에 서 가지고 앞으로 돌격 이렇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굉장히 틀린 거, 틀린 거죠. 지휘관이 앞에서 나가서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고넬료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용맹스러운 사람입니까? 그런데 용맹스러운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사람은 유대교로 개종을 했고, 그리고 유대인 못지않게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아주 흠잡을 데 없는 거룩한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참 특이한 일이죠. 우리 로마 편에서 보면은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해서 주둔군이 그 주둔한 나라의 종교를 갖고 그리고 거룩한 신앙으로 변화된 이런 가족을 이끌고 있다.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경건한 삶은 우리 인격의 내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은 예수를 믿고 영적으로 변화된 이 믿음의 심령 속에서 경건이 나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 경건, 경건하면은요, 우리는, 우리는 이 경건에 대해서 그 깊이 있고 또 깊이가 얼마나 더 깊어지고 이런 것을 우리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경건을 가진 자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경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말을 깊이 생각하고 말씀을 해야 되는데 막 자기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씀하면은 실수할 수 있다는 거죠. 경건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혀는 신앙의 척도이고 그리고 참된 경건의 진원지가 혀입니다. 말로 사람을 위로하고 치료하기도 하지만 말로 마음을 상하게 하고 말로 자신의 영혼과 인격을 더럽힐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갈 물린다는 뜻 혹시 아십니까? 재갈 물린다. 여러분, 소가요, 예, 이 멍에를 지고 이렇게 소가 밭을 갈 때 소에게 이렇게 재갈을 물리는데요. 여러분, 예, 입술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재갈 물리는 거예요. 예, 아무 말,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갈을 물린다. 그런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 그럼 뒤에다 묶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재갈을 물린다는 건 함부로 말하지 말고 진중하게 생각해서 말하라. 예, 그런 뜻이죠. 참 이런 사람, 자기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하게 믿음의 말을 할 때에 그 사람에게 경건하다라는 이런 말을 한다는 겁니다. 삶 속에서 참된 경건은 또한 연약한 자를 돕는 사람을 경건하다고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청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경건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어려움에 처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다. 이때 시대에, 이 예수님 시대에 바로 이 고아와 과부는요, 경제적 활동을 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고아, 우리 과부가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없었죠. 그리고 고아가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 고아와 과부를 돕는 것을 우리 경건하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을 우리 귀한 천국의 백성으로 이어주시는 것, 우리 상속을 받게 하는 것을 성경에 기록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플 때 찾아가서 위로하고 병 낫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성도가 고난을 당할 때 같이 그 동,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성도님 중에 참 어려운 우리 권사님들이 계세요. 우리 양로원에 계신데 자기 손을 움직이지 못해요. 자기 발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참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가, 일입니까? 바로 이런 사람을 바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팔다리가 우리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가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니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자기 손으로 얼굴도 씻고 몸도 씻고 옷도 갈아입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팔 다리가 움직이지 못하는 이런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참 굉장히 좀 마음 아픈 그런 일이죠. 우리 자기 몸과 발, 팔다리를 가지고도 움직이지 못하는 이런 삶이 되니까 본인 자신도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을 돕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은 경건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지켜서 성결한 삶을 사는 것, 이런 사람이 경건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속에 물들지 않고 천국 백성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그 자체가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건한 것은요, 아주 가만히 앉아서 거룩하고 말도 점잖게 하고, 아, 그리고 조용조용 다니고, 여러분 이것이 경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예배를 이루어지는 이런 삶, 나가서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어린 자녀들을 우리 먹이고 입히는 것, 이 자체가 경건하다, 이렇게 하나님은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천국 백성답게 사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고넬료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고넬료 가정이 때를 정해서 시간을 정해놓고 구시기도를 했다고 우리 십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때를 정해놓고 기도하고 어려운 과부와 고아를 돌보고, 어, 그리고 삶 전체를 경건한 삶으로 이끄는 가정이 있었다. 그게 고넬료 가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런 경건한 삶을 사시려고 애쓰시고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가정이었다고 말합니다. 고넬료가 항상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항상이란 말은 우리 잘 아시는 대로 이 삶과 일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에서라는 뜻입니다. 그게 항상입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저녁에 잠이 들 때까지 그 삶과 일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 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항상이라고 말합니다. 또 항상이란 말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다. 시간을 정해놓고 무엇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항상 일과에 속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고넬료는 기도했다. 특별히 아홉 시 기도, 지금 유대 시간으로는 아홉 시지만은 거기에다가 여섯 시간을 더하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우리와 똑같은 시간, 오후 세 시를 말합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라는 말이 성경에 나옵니다. 바로 이 아홉 시라는 말이 저녁 소제 드릴 때 오후 세 시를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세 시가 되면 어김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기도한 사람이 고넬료였습니다. 그러면은, 어, 질문이 하나 생기죠. 여러분들은 시간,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정해진 시간이 있을까요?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참 시간이 딱 정해진 시간에 나오셔서 기도하십니다.
우리 네 시 조금만 넘으면 이렇게 기도하시는 예, 가족들이 나오죠. 너무나 참 보기 좋고 존경스럽습니다. 다 어르신들이고. 아, 이런 기도 속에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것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기도하면, 예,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수님도 그 자리에 나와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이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성도는 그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자리에 서 계시고, 예, 얼마나 이 아름다운 이 하모니입니까? 여러분, 이런 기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 그리고 그 기도를 기억하신 바 되는 이런 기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리교 창설자이신 요한 웨슬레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다른 어떤 일보다 기도가 본업이라고 생각한다. 기도가, 예, 우리 엄청난 큰 일을 하신 이 감리교 창설하신 이 목사님이, 웨슬레 목사님이 바로 기도가 본업이었다. 기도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 하시는, 하라 하시는 대로 했다. 그렇게 했더니 사역이 이루어지더라. 우리 한 교회가 창설되고 큰 교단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그는 목회의 기본을 기도에 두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도, 어, 이 말씀을 읽고, 어, 저도 모든 이 사역의 기본을 이 기도로 시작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믿음의 기본이 바로 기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 이것이 항상 신앙, 민앙, 믿음을 가진 자들의 기본이 되어야 된다. 엎드리면 기도하고 나가서 전도하고 또 말씀을 깊이 배워 깨우쳐서 우리 자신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무디의 어머니는 사십 세 때 일찍 남편을 사별했습니다. 근데 사별할 당시에 이 뱃속에 쌍둥이가 임신되어 있었습니다. 그 쌍둥이를 낳고 아홉 자녀를 키우는데요. 여러분, 한 어머니가 아홉 자녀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머니는 밤마다 벽난로 앞에서 성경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잠든 후에는 밤을 새워가며 울며 이 아이들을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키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는 햇살처럼 밝고 맑은 얼굴로 어린 아이들을 대해줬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어머니, 어머니의 이 기도는 자녀들을 결코 망하지 않게 한다는 것은 우리 한 진리같이 여겨지고 있습니다. 바로 모니카가 그런 사람이 되었죠. 여러분, 가정에, 요즘 가정에 자녀들에게 참, 예, 기도를 참 많이 해야 될 때입니다.
기도를 하는 것 같은데 예, 기도의 깊이가 없고, 믿는 것 같은데 예, 자기 안에서만 믿는 것 같고, 예배 생활에 신실함이 느껴지지 않는 것. 이 부모가 자식을 볼 때 그렇게 믿어진다면 참 이게 부모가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요즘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학교 다니는 시간 또 들어오는 시간이 다 다르고, 그리고 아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오는 것도요, 부모 세대는 일찍 오는데 자녀 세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예, 마음에 들면은 오고, 그렇지 않으면 일이 있다 그러면 일을 더 중요시 여기고, 이렇게 하는 세대가 되어서 참 너무 보기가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아, 그리고 자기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획하고, 우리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기 인생을 계획하는 이런 사람이 복되다고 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요즘 세대를 보고 참, 예, 우리 마음이 예, 참 아프죠. 참 굉장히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이 무디의 어머니가 이 자녀를 대할 때, 우리 이 밤에 잠에 잠을 잘 때는, 아이들이 잠을 잘 때는 눈물로 기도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을 대할 때는 밝은 얼굴로 우리 대하는 이런 모습. 그래서 그 자녀들이 온전하게 커서 이 무디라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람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까? 직장의, 사업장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리고 영주권 문제, 직장의 문제, 또 우리 삶에 얽혀지는 인간관계의 문제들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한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풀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부르짖으며 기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을 쓴 이엠 바운즈라는 사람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는 보다 나은 방법을 찾고 있으나 하나님은 보다 나은 사람을 찾고 계신다. 오늘날 교회가 필요한 것은 더 좋은 새로운 조직이나 훌륭한 방법이 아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 최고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무슨 조직을 만들고 방법을 만들고 목표를 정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인간의 뜻으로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우리 이루려고 애를 쓰면은 예, 하나님은 잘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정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그렇게 된다는 것 우리 잘 압니다.
우리 교회의 특징이 바로 성령 충만한 기도, 뜨겁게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교회, 이런 그 이름을, 다른 이름을, 우리 좋은 이름이죠. 뜨겁고 열정적인 교회다라는 이름을 가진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성령님 의지해서 이렇게 뜨겁고 열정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필요한 사람은 성령님께 붙들려 쓰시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기도하는 사람, 기도에 능력 있는 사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계획이나 방법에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기도하는 그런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이런 뜨겁고 열정을 가지고 집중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는 고넬료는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고 합니다. 구제는 궁핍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을 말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우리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은 헬라파 유대인 또 히브리파 유대인에게 구제하다가 헬라파 유대인은 구제해서 제해버리고 히브리파 유대인에게 구제했던 것이 문제가 발생한 그런 내용이 나오죠. 이 초대교회 때는 이런 고아와 과부가 많아서 이 구제는 아주 큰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고넬료가 유대인으로부터 칭찬을 들었던 것은 이방인이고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 유대 사람들 고아와 과부를 구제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큰 칭찬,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회당을 또 지어줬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이 큰 일입니까? 이방 나라 군대 백부장이 예, 자기 나라의 고아와 과부를 구제해주고 회당도 지어주고 이런 놀라운 일을 했죠. 여러분, 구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게 구제입니다. 구제하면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고 상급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야훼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참 무섭죠. 우리 가끔 지나다니다 보면은요, 길거리에 우리 종이통 하나 놓고 이렇게 돈을 요구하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손을 한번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어보세요. 손에 닿는 대로 꺼내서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이 구제할 때 못 본 채 하는 자에게 저주가 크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구원에서 제외된다는 말입니다. 엄청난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도 남을 돕고 구제하신다면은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천국 백성의 반열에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네 번째, 하나님은 고넬료 가정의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지금까지 고넬료 가정에 뭐를 말씀했죠? 경건한 가정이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많이 구제하는 가정이었다. 그리고 항상 기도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빠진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이 가정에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지 못했어요. 구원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는요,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었어요. 안 믿고 옛날 하나님의 그 율법만 가지고 성도들, 그러니까 백성들을 우리 왜 이렇게 하느냐 질책하고 자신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이 말씀을 우리 일곱 번이나 그 이십삼 장에 주고 있죠. 화 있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는데 믿지는 않고, 그리고 성, 우리 백성들에게 율법을 강요하면서 자신들은 지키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었다. 얼마나 이중적입니까? 아마 그분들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따랐다라면 아마 구원이 임했을 것입니다. 오늘 동일하게 이렇게 고넬료 가정에 아주 귀한 일들을 많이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런 경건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죠. 그런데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말이요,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우리 삼십이 절 말씀, 우리 아마 스크린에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삼십삼 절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자 했는데 베드로가 선포한 말씀이 바로 오늘 봉독한 삼십팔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이 바로 사십삼 절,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입니다. 함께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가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에서요, 죄 사함을 받는다 하는 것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구원의 개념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내가 지었던 모든 죄를 용서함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이 땅에서 비참한 삶을 살다가 결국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게 된 죄악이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그리스도 앞에 양으로 구별되어 만세전부터 예비하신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렇게 됩니다. 바로 이 선행이 많은 그리고 항상 기도하는 이 고넬료 가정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기로 약속하셔서 바로 이 무두장이 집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다가 말씀을 들으라. 베드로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그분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런 복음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고넬료에 있는 모든 가족들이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은사, 방언의 은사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손을 높이 들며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있는 말씀들이죠. 그리고 이것을 본 베드로가 여러분 물가로 데려가서 그 사람들을 다 침례를 하는, 침례를 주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이방인의 가족들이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에서 제외되고 율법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던 이런 종교 지도자들조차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바로 그들에게는 구원이 제해지고 믿는 이런 경건한 이런 가정을 유지한 고넬료 가정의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런 얼마나 아니, 아이러니한 이런 일입니까? 자기 나라 백성들에게 구원이 먼저 베풀어졌는데도 주어졌는데도 거부했을 때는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신실하게 나오는 이런 이방인에게 그 가족에게 구원을 주어졌다. 그것은 하나님의 큰 은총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도 따지고 보면 이방인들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귀한 은혜를 받는 것은 우리, 우리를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신 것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경건한 가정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경건한 가정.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이 시대에 들어오는 시간이 다르고 또 자녀들이 직장에 나갔다 들어오는 시간도 다른데, 바로 이런 시가, 이런 그 시간의 갭들과 맞지 않는 그런 한 마음을 가진 가족들을 여러분 잘 어떻게 어우러질까, 어떻게 모일까 한번 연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경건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애쓸 때 온 가정이 천국 백성이 되고 이 땅에서는 믿음의 사람으로 행하고 기도하는 능력을 받아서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모습이 될 때 하나님은 그 가정을 기뻐 받으시고 그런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체험되는 이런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